안녕하세요. 자, 즐거운 유도생활 정관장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유도의 기본 자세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유도의 기본 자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연체, 편하게 잡는 자연체. 두 번째는 자호체, 무릎을 살짝 구부리는 자호체가 있습니다. 자연체랑 자호체. 자, 여기서 우측발, 그러니까 오른쪽 발이 나가신 분들은 우자연체, 우자호체라고 하고요. 좌측발, 오른쪽 발이 나간 자세를 우자연체, 우자호체라고, 다시. 오른쪽 발이 나간 자세를 좌자연체, 좌자호체라고 합니다. 이해되셨죠? 자연체, 자호체. 자, 이제 여기서 제가 지금 우리 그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의 자세를 한번 잡아드려 보도록 할게요. 보통 왼쪽 오른쪽 자세를 다른 체육관이나 다른 분들은 이제 손을 중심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발을 중심으로 합니다. 네, 저의 경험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발을 중심으로 잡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저희가 보통 우리나라는 오른발잡이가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오른쪽 발을 앞에 놔놓은 자세, 이 자세가 유도할 때 좀 많으시죠. 이게 오른쪽 자세. 그다음 왼발잡이시면 왼쪽으로 발을 앞에다가 두신 왼쪽 자세를 쓰시면 돼요. 자연체나 자호체를. 자, 왜 그러냐면은 저는 왜 발을 중심으로 두냐면은 좀 오랫동안, 그러니까 초등학교나 이제 좀 어린애들은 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뭐 성인분들 많이들 운동하시죠 요즘. 오셨는데 제가 한 20년, 30년을 오른발잡이, 왼발잡이로 살았어요. 왼발잡이, 오른발잡이로. 근데 딱 유도 자세를 했을 때 무의식적으로 어느 발을 더 많이 움직여야 되냐면은 뒷발보다는 앞발을 훨씬 더 많이 움직여야 돼요. 뭐 당연히 뭐 뒷발을 안 움직이니까 뒷발도 움직이죠. 움직이는데 앞발을 좀 더 이제 들어가거나 빠지거나 이런 자세에서 생각을 하고 움직이는 거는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제가 평소에 쓰는 발을 앞에다 둬야지만 이게 자유로워요. 그렇기 때문에 자세를 잡으실 때는 사람마다 가르치는 게 다 다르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쓰는 발을 중심으로 앞으로. 제가 왜 그러냐면은 저는 원래 왼발잡이였거든요. 근데 저를 처음 운동 가르쳐 주신 분이 오른쪽으로 섰어요. 근데 조금 헤맸어요. 저는. 많이 헤맸고, 그러다 이제 점점 제 유도 스타일을 찾아가긴 했지만 <clears throat> 좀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 체육관 오시는 분들은 쓰는 발을 중심으로 해서 그 발이 앞으로 나가 있는 자세를 쓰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자연체랑 자호체 중에 시합 때 어떤 걸 더 많이 쓸까요? 자연체? 자호체? 자호체를 훨씬 더 많이 씁니다. 그래서 유도 자세는 딱 섰을 때 이렇게 서 있는 자세가 아니라 자호체 자세를 서고 유도를 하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자꾸 자호체로 이렇게 서 있으시면 중심이 높기 때문에 조금 불리해요. 그래서 자호체를 좀 많이 쓴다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신 분들도 앞으로 나의 자세를 그냥 처음 배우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만약에 자세가 제가 이렇게 얘기한 거를 바꾸지 마세요. 네, 그동안 하셨으면 그쪽 자세 쓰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 제일 처음 아예 유도를 모르시는 분들에서 영상을 제작하는 거기 때문에 평소에 쓰셨던 것 그냥 쓰시면 되고요. 쓰셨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혹시나 발의 중심이 아니라 손을 중심으로 하시는 지도자분들은 저는 그렇게 잡으니까 원래 손을 기준으로 한다고 해서 틀렸다는 건 아닙니다. 그냥 제가 이렇게 한다는 거로 알고 계시면 되고, 저 영상을 보시는 분은 뭐가 더 잘 맞는지 한번 잘 찾아서 해보시면 제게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